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오늘은 쓰잘머리 알아보겠습니다. 쓰잘데기 없이 뭐하는 짓이야. 이 사투리입니다. 표준은 쓰잘머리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으면은 뭐 그냥 한 번만 들으면은 뭐 헷갈릴 게 없죠. 아, 쓰잘데기가 표준어가 아니라고? 뭐 이 사실만 알면. 대신 쓰잘머리라고? 정말 황당한데? 하여튼 쓰잘머리가 표준어. 쓰잘머리의 뜻을 한번 볼까요? 아, 사람이나 사물의 쓸모가 있는 면모나 유용한 구석이죠. 그러니까 쓰잘데기 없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쓰잘머리 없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즉 쓰잘머리라는 것은 좋은 뜻이에요, 나쁜 뜻이에요? 좋은 뜻입니다. 좋은 뜻. 쓰잘머리는 좋은 뜻이에요. 그래서 쓰잘머리 없이, 쓰잘머리 없다, 이렇게 쓸 데가 없다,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쓰잘머리 좋은 뜻, 어떤 뜻? 쓸모가 있고, 쓸모 있고 유용한. 그래서 머리를 써주죠. 우리의 머리는 쓸모 있고 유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쓰잘데기라고 쓰지 말고 쓰잘머리라고 쓰자고요. 안녕!